오늘은 키르시 가방에 키르시 가디건에 키르시 케이스에 키르시 원피스. 식당으로 갑니다. 잠깐 휴게소 들렸는데 젊은 밀크크림 과자 있어. 짜잔.
아, 두리안을 드시는구나. 아, 안 드셔보셨어요? 태국에서?
망고 주스.
지금 야시장 왔는데 이런 가방들 중에 하나 사려고 하고 있어요. 뭔가 좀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크로스백. 박진미 3명. 잘 갔다 와. 엄마랑 아빠를 야시장, 아니 야시장이 아니라 앞에 나간다 그래가지고 엄마랑 아빠는 보내고 저는 힘들어서 호텔에 남아있기로 했습니다.
벤또랑?
불닭볶음면, 맥주, 400원짜리 커피,
350원짜리 벤또.
짠. 맥주,
맥주 맛있다 진짜.
맥주. 눈썹 어디 갔어, 백설공주.
나 이렇게 안 해.
머리. 머리. 어깨 걸어야지.
이게 지금 까는 거예요.
까서
다 까고 나면 저렇게 나와요. 속이.
위험하다.
그렇죠.
아,
Phải lột bốn muối chứ, đúng không? Cái gì?
같은 것도 만들어 놓은 거 보셨죠?
예.
그거예요. 그렇죠. 국자도 짜가지고 이렇게 끓여요. 이거는
코코넛은 먹었는데 그냥 우리나라 엿이랑 맛 똑같아요. 뭐 캐러멜? 캐러멜 느낌?
그 동영상 보니까 진짜 떨어져 나가겠구만.
이거 확실히
Không à? Không à? Nói người sang nhiều.
내라고 몇 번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뭔가 모르겠어서.
아니, 이거는.
좋다.
점프.
찍고 있는데?
아까 무슨
한국인데 거의 애니타임 다 있네.
그래, 그냥 우리나라 말로
애니타임도 있고. 우와, 삼각김밥 파네. 베트남도. 신기하다.
사이공 맥주.
맥주.
이거 사이공 맥주.
이거랑 얘네가 베트남 맥주고 다 있네. 신라면이랑 김치라면. 김치라면은 한국에서 못 본 것 같은데? 김치라면도 있고 여기 다 매운 짜파게티 딱 시작해서 뭐야 이거? 닭갈비 맛이 있어. 이게 뭐야? 불닭볶음면. 한국에도 이런 게 있나? 진 김라면. 이게 뭐람? 여기 보면은 빼빼로랑 고래밥이랑 이렇게 오레오들이랑 다 있고, 이건가? 이거? 이건가? 아빠, 어제 먹은 게 이거야? 이거 맛있어요. 이거 그냥 그거 뭐지? 감자 포테이토 칩 맛? 이거 맛있어요. 이거 사야지. 여기서 짱 신기한 거 발견했어. 커피 맛, 아메리카노 맛 소주고, 저기 여기에는 생강맛 소주고, 여기는 포도맛 소주고, 자연 소주도 있고, 완전 신기해. 이게 뭐야? 아침 햇살도 있어요. 베트남 돈이 모자라가지고 중간에 캔슬을 하고 베트남 돈이 되는 데까지만 계산을 하고 또 나머지는 카드로 하려고 일단 이만큼만 현금으로 했어요. 우리 호텔 라마나 호텔. 편의점 커피인데 엄청 달아.
대전 가면은 사투리가 거의 없어요.
대전이 사투리가 또 춘천이 사투리가 없더라고.
대전은. 음, 음.
춘천.
이제 짐을 실읍니다. 짠. 이번에도 곰인형을 샀어요. 여기에 베트남 써져 있고, 지난번에 유럽 갔을 때는 독일에서 산 곰인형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베트남 곰인형 모자도 쓰고 있고. 짜잔.
한국 도착. 한국 도착. 너무 예쁘다. 따란. 짐을 다 찾고 와이파이 도시락 빌린 거를 반납하러 가는 중. 맛있겠다. 와. <laughs> 공항에서 진아 언니 만났다.
드디어 간식 줬어요.
<laughs> 이분이 차리시 사장님이십니다. 여기다 제가 적어놓을게요.
시작하는 브이로그.
여기 저는 지금 브이로그가 끝났고 여기는 이제 브이로그를 시작합니다. 다낭 간대요. 와, 지금 아빠 차를 탔는데 너무 추워요. 지금 안 보이는데 차 안에서 입김 나와요. 빨리 집으로 가겠습니다. 엄마 안녕 해줘.
어디로?
안녕.
추워요.
지금 집에서 짐 놔두고 와서 이렇게 친구들 줄 선물 챙겨와서 친구들 만나러 가고 있어요. 그때 저 1월 1일 새해 브이로그에 나왔던 민지랑 이나가 한국에 오자마자 저랑 그렇게 만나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챙겨서 저희 집 앞에 치킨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안녕. 미나, 민디. 빨리 선물 받은 소감 말해봐. <laughs> 선물 받은 소감. 하나 줘.
하나.
하나 줘? 진짜 줘? 아, 이거. 아니, 너 어떤 게 더 취향이야?
아, 난 둘 다 예뻐.
뭔가 베트남에서 이게 있을 것 같잖아.
그럼 난 이거.
오케이. 미나의 메뉴 소개해줘.
그거는 어니언 뭐야?
치킨.
어니언 <laughs> 그냥 어니언
어니언 치킨. 짜잔. 치킨 불닭발.
닭발이 영어로 뭐야?
음
치킨 푸드.
Wow. Amazing.
맞지 않아?
어, 맞지?
닭발 맞잖아. 닭발.
처음 알았어.